주님 오신 성탄절 이 아침에 하나님의 제단에 올라와 예배하는 성도들 가슴 속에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더욱 감격스럽고 영광스러운 것은 그분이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낮아지시고 비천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희생을 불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사야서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전 700여 년 전에 예고된 말씀입니다. 이사야 7장 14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고 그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이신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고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곧 그분이 하나님 되심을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성탄절 아침에 여기 나타난 이 말씀 우리의 가슴 속에 다시 한번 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기묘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기묘자는 기이하고 묘한 사람. 영어 성경에서는 아주 놀라운 아기, 그래서 영어로는 원더풀 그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더욱 경이로운 장면을 보았을 때 아무런 표현도 하지 못하고 그저 아 하고 감탄스러운 그런 심정과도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서부터 그분의 성장이나 그분의 생애를 볼 때 놀랍다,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육신을 입고 탄생하셨습니다. 그런데 동정녀에게서 탄생하셨습니다. 그 탄생하시던 날 주님은 마구간에 구유에 누우셔야 했습니다. 이 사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그 본체이신 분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탄생 그 자체가 신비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생애 또한 놀랍습니다. 그분의 행적이나 말씀이나 기적을 통해 사람들이 놀랍니다. 그리고 또 놀랐습니다. 성경 곳곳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놀라움을 곳곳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산상수훈을 다 마치실 때 사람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7장 28절과 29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1장 27절에는 그렇게 말합니다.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그렇게 합니다. 또한 중풍병자를 치료하신 그의 죄를 용서하시는 주님의 권위 앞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누가복음 5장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그분의 생애는 온통 놀라움 그 자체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 그 또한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인 십자가의 그 사건을 두고두고 사람들의 찬양과 설교의 주제가 됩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그 능력을 믿을 때 사람들이 변화할 수밖에 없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 사실로 인하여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놀라운 분, 경이로운 분, 기묘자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놀라우신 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은 말합니다. 두 번째, 그분은 모사라. 모사라는 말은 영어 성경에 보면 카운셀러라 그렇게 말합니다. 바로 상담자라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의 진정한 상담자가 되십니다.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은 누구에게든지 상담자가 필요합니다. 모두가 다 불안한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한날 한날 인생의 삶이 공포 속에 젖어들어 있습니다. 핵가족 시대를 맞이하면서 고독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허무하고 경제가 발전하면서 더 많은 문제들이 내 인생의 삶에 부닥쳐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가장 행복하고 가장 복되고 명쾌하게 해주실 분은 상담자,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바로 나의 친구가 되십니다. 우리의 친구가 되십니다. 바로 나의 위로자가 되시기 때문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3절과 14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그러면서 14장 16절에서 18절까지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너희에게로 오리라. 하나님은 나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땅 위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보혜사는 위로자입니다. 상담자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분은 우리 인생의 문제에 진정한 해답이 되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나와 같이 우리와 같이 동일하게 육신을 입으시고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눈물을 아십니다. 그러기에 내 자신의 인생의 삶의 고통을 아십니다. 내 자신 인생의 삶에 한 날 한 날 힘들고 괴롭고 답답한 심정을 그분이 아십니다. 내 처지를 아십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바로 그 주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이 나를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진정으로 우리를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나에게 상담자가 되신다. 오늘 이 제단에 나와 예배하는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젖어들 때 새로운 고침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 속에 내가 살아간다는 사실 생각하면 얼마나 감격한지 모릅니다. 그리고는 세 번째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오늘 6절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분은 나약한 인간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셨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하나님 그 자체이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바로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 그분 그 자체이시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가장 놀라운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전지성입니다. 그리고 전능성입니다. 무엇이든지 모르시는 것이 없으십니다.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요단을 가르십니다. 광야 40년 길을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
오늘까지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삶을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앞날에 여러분의 인생의 삶도 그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로 우리 모두가 다 그 하나님과 함께 땅 위의 인생의 삶을 행복하게 달려가는 제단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시고 오늘 내 자신의 인생의 삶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를 다 아시기에 자비와 사랑으로 찾아오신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능치 못한 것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만 바라보는 제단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만 따라가는 제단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 안에서 여러분의 인생이 행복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것 때문에 피곤에 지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것 바라보고 낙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의 인생길을 친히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는 네 번째, 예수님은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예수님 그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오늘 탄생하신 예수님 아버지가 되셔서 내 가운데 오셨다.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빠 아버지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얼마나 놀라운 표현입니까? 아니, 얼마나 놀라운 관계성인지 아십니까? 저는 가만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신이라고 부르는 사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과의 신앙의 차이가 얼마나 클까? 제가 책을 읽는 가운데 어떤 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망과 생명의 차이만큼 크다. 하나님을 신이라고 부르는 사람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의 차이는 사망과 생명의 차이만큼 크다. 저는 이 말의 의미를 가만히 한번 생각해 봅니다. 신과 아버지. 여러분, 하나님을 신으로만 생각하고 신으로만 여긴다면 그 신은 나에게, 우리 인생에게 두려움의 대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신관이 그렇습니다. 인간의 모든 신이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대상을 진노하지 않게 할 것인가, 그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물을 바칩니다. 그래서 호화롭게 의식도 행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아버지에 대한 관념이 바르게 된다면 이것이 얼마나 친근하고 가까운 관계입니까? 아니, 이보다 더 친근하고 가까운 관계는 세상 천하에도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관계, 아버지, 아빠, 아버지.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11절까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않겠느냐? 이게 믿으십니까? 여러분, 아버지가 그랬습니까? 속으로 아, 우리 아버지 얼마나 독했는데, 아, 진짜 돌 달라고 하면, 떡 달라고 하면 돌 줄 사람인데, 그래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아버지의 그 진솔한 마음속에 오늘 성경에 나타난 표현이 얼마나 아름답게 표현했습니까? 아무리 아버지가 엄하고 무섭기로서니 자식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아버지가 이 세상에 어디 있겠느냐 그 말. 저는 사실 뭐 이런 말 할 자격도 없지. 아들 하나 키워놓고 뭐 자식 이야기하면 좀 이상하지. 뭐 팔불출이라도 할 수 없지요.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아들을 데리고 조그만 할 때 백화점에 가면 물끄러미 쳐다보잖아요. 그 옛날이니까 지금 이야기하는 게 좋겠어요? 손녀 데리고 백화점에 가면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할아버지 딱 눈빛을 보면 그게 본인이 마음에 든다는 거죠. 그럼 그걸 보면 내 마음속에 가장 먼저 일어나는 게 뭡니까? 저것을 사줘야 되겠다. 사줘야 되겠다. 필요하냐? 아니에요. 근데 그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때로는 안 돼, 사줄 수도 없어. 때로는 그래, 필요하면 가져. 안 돼, 사줄 수가 없어. 그럴 때는 지금 필요 없는 거야. 나중 되면 얼마든지 사줄 수 있는 거야. 그 바탕 속에 그 말이 흘러나오는 것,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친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너만큼 내가 사랑하는 건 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느냐? 아빠와 자녀 간의 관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세상에 오신 주님이 바로 그러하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보다 더 친근한 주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거로 세상에 내 손에 쥐어진 것 없다고 할지라도 그분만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모든 것이 인생의 삶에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존하신 아버지, 바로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란 사실, 이 사실을 믿고 이 땅의 인생의 삶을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시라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또 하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평강의 왕이시라. 이분이 있는 모든 곳에는 평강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던 그날 밤에 베들레헴 변방에서 양을 치던 목자에게 나타나 노래하던 천사의 노래소리를 우리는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 오늘 말씀한 겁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전쟁이 끝이지 않습니다. 테러가 그치지 않습니다. 지진이 공포 속에 몰았습니다. 지금도 기근 속에 먹지 못해 죽어가는 생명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공포의 나날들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세상입니다. 빛이 있으면서도 구름은 끼고 어둠은 계속 이어져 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그분을 영접하는 그곳에 그 사람에게는 평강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바로 그러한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곳에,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그곳에 언제나 평화가 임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분과 진정으로 함께할 때 우리 안에 평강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슴이 답답하고 외롭고 지쳤을 때, 아무도 내 곁에 있지 않고 외로움 속에 젖어들 때 그 주님을 고요히 만나고 그분 말씀하신 내 가슴 속에 스며드는 그런 삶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은 나 자신을, 우리 사회를, 공동체와 세상을 바로 화평케 하시는 분이시다. 화평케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이분이 바로 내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시라, 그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그분은 기묘자이시다. 그분은 상담자이시다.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다. 그리고 평강의 왕이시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고 있다. 이 사실 인지하는 그 순간 세상에 나보다 더 감격한 인생, 나보다 더 행복한 인생이 세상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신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올립니다. 천사들과 같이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목자들과 같이 구주에 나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예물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분이 바로 기묘자다. 그분이 바로 상담자이시다. 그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바로 영존하신 아버지시다. 평강의 왕이시다. 사랑하는 우리 남부민중앙재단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예수님을 이웃에 전하고 만방에 전하며 땅 위의 삶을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를 화평케 하는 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제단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여러분 제가 꼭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인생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과거를 다 뒤로 하고 오늘부터 이 땅 위의 인생의 삶을 그분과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제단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오늘 내가 해야 할 것은 바로 화목케 하는 것이다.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깨진 사람들 사이에서 깨어진 인간관계 속에 들어가 그들을 치료하고 회복시킬 수 있는 화목자의 역할을 우리 제단의 모든 성도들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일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이 보냄을 받은 목적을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평강의 왕이시기에 그분의 사랑, 그분의 평강을 가지고 나아갈 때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을 통하여 우리 제단 모든 성도들 가정에, 여러분이 땅 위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이웃에 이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